오, 안녕하세요.
날아간다. 슝!
야, 저 와이프 빡 나가. 아토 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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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로 일로 아토 이리 안녕 아토.
응?
아토 안녕.
시간 없어, 가자고.
이거 타보자니까? 미끄럼틀? 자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그냥 내버려둬.
아니 계단 계단. 아토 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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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여기 있다. 아토 여기 여기 일로 와. 이쪽으로 올라와. 이쪽 올라가. 응. 그렇지. 아 이거 간다. 이거 봐라.
나가신다.
어디 갔어?
야,
옳지 가봐.
으이씨.
어디서 탈 거야, 아토? 어디서 탈 거야? <laughs> 귀여워. 여기로 갈까?
미쳤어?
여기로.
아이, 저런.
천천히 어디로 갈 거야? 아토 나와. 이쪽으로 내려가. 아토 이쪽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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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
Nope.
어디 갔어, 공? 아, 내려가. 안 타.
You suck.
그만. 이 정도면 됐다.
이거 죄송합니다.
관관비리비!
잠이 오지?
안녕, 친구들.
오, 아토야, 잠자리 올랐어, 네 등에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올라갔다.
바이바이.